네, 안녕하십니까, 데르센입니다. 자, 지금 제 오른쪽에 줌인바운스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대포토닉스에서 나온 아이그랜드 소프트박스인데, 이것을 일반적인 소프트박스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별매품으로, 별매품 가격이 얼마 안 하더라고요. 네, 검색을 해보니까 이 별매품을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줌인바운스, 그러니까 여기 조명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것의 위치가 앞뒤로 움직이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그 조명 회사가 만든 매뉴얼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것과 약간 다르게 변칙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 자, 먼저 이제 줌인바운스 장점이 뭐냐면은 이제 이 조명이 바깥으로 빠지고 넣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빛이 들어가는 그 맺히는 부분 자체가 상당히 좁아집니다. 자, 지금부터 조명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조명을 켰어요. 네. 자, 지금 켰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라이트가 집중적으로 상당히 형성이 되고 바깥쪽은 거의 영향을 안 받는다는 것을 지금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그대로 라이팅을, 그러니까 셔터를 딱 눌러주게 되면은 빛이 이 범위를 가지고 그대로 나와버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당히 좁은 범위에 집중적으로 빛을 줄 수가 있게 되죠. 그렇다면 이것을 지금부터 바깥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바깥으로 빼니까 빛이 아까 전에 이 안쪽에 집중적으로 들어갔던 것이 이렇게 좀 더 넓게 확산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확산된 빛이 그대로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서 눈치를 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빛이 집중적으로 들어가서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느 일정 범위의 빛을 세게 주기 때문에 광량이 충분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얘가 빠져나오고 확산을 시켜버리게 되면 전체적으로 고른 빛이 이렇게 넓게 들어가 버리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그죠? 광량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량이 떨어지는 건 아니죠. 사진의 밝기가 기존 세팅 값보다 어둡게 표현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조명의 광량을 좀 up을 시켜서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조명 장치 같은 경우는 크잖아요. 지금 원근 때문에 이게 좀 그렇게 크게 안 보일 텐데, 제가 이렇게 딱 들어가도 이 조명 안으로 내가 이렇게 들어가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소프트박스의 크기가 상당히 작고 빛의 확산 범위가 이게 좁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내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사진을 찍기가 상당히 힘들어지거든요. 왜? 빛이 들어와도 다 가려버리니까. 네, 그런데 이거는 범위 자체가 원체 넓다 보니까 촬영자가 어느 정도는 들어가서 촬영할 수 있다는 것도 한마디로 말해서 큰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사용했는데 이제 줌인바운스 말고 일반적인 소프트박스 형태로도 변형이 되거든요. 그 부분이 이제 변형할 수 있는데, 이렇게 사용하다가 부드러운 빛을 줄 수는 없느냐? 사실 이 상태로도 상당히 부드러운 빛을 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 응용이 필요하죠. 소프트박스 거천 있잖아요. 이것을 장착해버리면 됩니다. 이것을. 네. 장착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좀 더 부드러운 빛이 나오겠죠. 그리고 외피가 이렇게 장착이 되게 되면은 이제 이 외피 기준으로 어느 정도 방향성을 가지고 빛이 이렇게 딱 나가게 돼요. 물론 이렇게 정확하게 방향성을 가지지는 않겠죠. 어느 정도 퍼지긴 할 텐데 분명한 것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어느 정도의 방향성을 갖고 나간다. 이 부분을 반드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소프트박스라든지 여기 있는 로케이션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에 따라서 이런 것을 좋은 것을 쓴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정말 뛰어난 품질의 그런 사진을 찍는다는 것은 분명히 아니죠. 네, 사실 이것도 지금 이렇게 구성해도 금액이 만만치 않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런데 그런 경우 있어요. 이렇게 이제 조명과 이 소프트박스 이런 것을 챙겨가지고 어디에 나가서 사진을 찍는다 이렇게 했을 때 상당히 힘들단 말이에요. 휴대성이 원체 안 좋다 보니까. 근데 휴대성이 안 좋아도 들고 나갔을 때 내가 상당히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물건들이 있어요. 반면에 휴대성은 정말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다 그런데 들고 나갔을 때 왠지 모르게 쓰지 않게 되는 경우, 그리고 잘 안 쓰는 경우가 있고, 심지어 나중 되면은 들고 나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이 세팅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저랑 모델 촬영을 많이 해보신 모델분들은 아시거든요. 거의 매번 들고 나갑니다. 네, 그 정도로 저한테 있어서는 정말 최애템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인공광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나는 사진을 좀 더 앞으로 좀 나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결국은 자연광보다는 인공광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안 되면 아무래도 찍을 수 있는 사진이 한정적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입니다. 네, 어떤 것이 더 좋고 나쁘다 이게 아니라, 네, 여러분이 공부를 어느 정도 할 것이냐. 자, 결론은 이렇죠. 네, 고생한 만큼 사진의 결과물은 똑같이 따라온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